지금 잠깐 이제 벧엘교회만의 그렇게 찬양 사역에 대해서 이제 나눠주셨는데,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뭐 벧엘교회 찬양만의 특별한 색깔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별히 준비하는 포커스에서 준비하시는 그런 포인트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음, 음, 특별히 준비하는 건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상 목사님의 말씀이 나오기 전까지는 콘티를 짜지 않고요.
네. 네. 음. 네.
예, 철저히 목사님의 말씀에.
휴가신가요?
예.
<laughs> 큰 돈 나올 때까지는?
네. 예, 근데 목사님 보통 수요일이면 나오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럼 이제 그때부터 작업이 시작이 되고, 어, 모든 교회가 그렇겠지만 저희는 또 그 찬양과 예배에 굉장히 은혜가 있어요.
아, 네. 네네. 음, 음.
예, 정말 성령의 어, 내주하심, 어, 성령의 임재를 보이지 않지만 다 느낄 수 있고, 어, 그래서 정말 찬양팀도 굉장히 열심히 해요.
음, 음. 음. 음, 네. 음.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교회에서 찬양팀들을 만나봤지만 우리 벧엘교회처럼 이렇게 열심으로 준비하는 찬양팀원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음. 음. 아.
굉장히 열심으로 준비하시고, 어, 그리고 팀장님을 중심으로 정말 하나가 되어 있고, 왜냐하면 찬양팀 단체 톡방에 팔십 명이 넘는 인원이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전체 찬양팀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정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또 매일 밤 아홉 시마다 어, 팀장님이 늘 매일 기도 제목을 올려주시면 그 삶의 자리에서 어, 교회를 위해서, 또 목사님 위해서, 또 예배를 위해서, 찬양팀원들 위해서, 또 팀원들의 지금 상황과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있다면 그들 위해서 매일 그렇게 기도문이 올라오고 같이 기도하고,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한 주에 뭐 한두 번 만나지만 항상 이렇게 좀 만나도 늘 항상 연결돼 있는, 어, 그런 느낌을 받고, 어, 그러니까 목사인 제가 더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아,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헌신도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찬양팀원들.
그럼 그 와, 그럼 그 톡방에 모든 찬양팀원들이 다 들어와 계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톡, 저희 교회는 단체 톡방이 좀 많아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제가 휴가 갔다 오니까 카카오톡이 한 천 개가 넘게 쌓여 있는데, 어, 이제 전체 찬양팀 각 톡방이 있고, 각 팀별로 또 있고, 예, 이제 뭐 세션들도 따로 있고, 예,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아, 네. 네. 각 팀별로. 네.
그래서 그 각 톡, 톡마다 규칙들이 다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전체 톡방에서는 공지만 올라가고, 예, 이제 그런, 왜냐면 여러 사람들이 말하다 보면은 그냥 쑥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으니까요.
아. 음. 음. 네. 그쵸. 네, 네.
그런데 이제 각 팀별 톡방에서는 좀 개인적인 이야기들도 좀 나누고, 예, 그런 것들이 좀 있고요.
음. 음.
예.
목사님이 되게 바쁘시겠어요.
근데 저는 예, 들어가 있지만 저는 그냥 거의 스텔스 모드로 예, 이제 찬양 콘티 올려줄 때나 이렇게 공지할 때나 이런 것들 할 때나 하고, 거의 대부분은 그 팀장님이 어, 그런 것들은 다 관리를 해주셔요.
다 들어가 계시니까. <laughs> 네. 어. 네. 음. 네. 음.
그래서 같이 이제 동역을 하고 있죠.
네. 네. 휴가 중에 이게 천 개가 넘는 이렇게 카톡이 있으셨는데 저희 프레이즈온이랑 스케줄 잘 잡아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목사님 이제 젊으시지만 오랫동안 찬양을 경험하시고 또 예배를 많이 경험해 오신 것 같은데 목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성공한 예배, 은혜로운 예배라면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일단은 어, 물론 뭐 예배를 성공과 실패로 나눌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성공과 실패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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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모든 예배를 다 하나님이 받으시지는 않는 것 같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보통은 우리가 예배 끝나고 나면 아, 오늘 은혜 받았어.
음.
뭐 찬양 너무 좋았어.
음.
그러니까 감사해요.
음.
저도 성도님들이 오셔서 아, 목사님 오늘 찬양 콘티 너무 좋았어요.
음.
은혜로웠어요. 어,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게 감사하고 인사를 항상 전하는데, 찬양 팀원들한테는 항상 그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우리가 은혜 받는 거는 두 번째다.
음.
음, 첫 번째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찬양과 경배와 예배, 이 모든 것의 주인공은 하나님 한 분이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는 모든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일 번이다.
음. 음.
그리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다 받으신 후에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은혜다.
음.
그러니까 은혜를 먼저 사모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먼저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네.
그리고 하나님이 당연히 기뻐 받으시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감사도 넘치게 하시고, 그런 것들이 이제 부수적으로 딸려오는 것이지, 그게 사실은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음. 은혜가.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항상 우리 찬양 팀원들에게 항상 예배 전에도 그렇고 항상 말하는 거는 오늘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립시다.
아, 네. 음. 음. 음.
이제 항상 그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그게 이제 우리 팀원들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죠.
네. 음. 네. 목사님이 금요도 인도하시고 일, 이, 삼 부를 이제 다 인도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목사님의 그 예배에 대한 철학과 네, 그 찬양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양육시켜 주시기에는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저희는 조금 금요 예배하고 주일 예배하고 좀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금요 예배는 더 이제 뜨겁고 정말 간절함을 가지고 나오고 거의 뭐 오백 명이 넘는 성도들이 나오거든요.
음. 네.
근데 정말 은혜를 사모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 또 콘티나 그런 것들도 조금 다르죠.
네, 네. 음. 음. 네.
주일은 이제 대중 예배니까 어, 이제 주일에는 어, 주일날만 오실 수밖에 없는 성도들도 있고, 어, 하지만 금요 예배는 더 자기들이 시간을 내서 이제 나오시는 거니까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콘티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고, 근데 이제 금요 예배도 아까 말했듯이 저희 목사님이 찬양곡을 한 세 개 정도 먼저 주시기 때문에 어, 콘티를 짬에 있어서는 굉장히 수월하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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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네. 음. 음. 네.
예.
네.
그리고 어쨌든 저 제가 생각하는 뭐 찬양팀이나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쨌든 저는 아틀란타 벧엘교회의 부목사이기 때문에 저는 찬양도 그렇고 예배도 그렇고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향에 맞춰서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네.
예, 그래서 항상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예배는 무엇일까?
음.
어, 목사님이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은 무엇일까?
음.
어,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어, 사역을 하고 있죠.
네.
예, 그러면서도 이제 또 제 철학을 녹이기도 하는데 어, 항상
네. <laughs> 네. 또 찬양과 말씀은 또 뗄래야 뗄 수 없으니까요.
예, 그렇죠.
네.
정말 한번 오시면 금요일 한번 오시면 좋을 텐데요.
네.
예, 한번 몰래 한번 오시죠.
<laughs> 네. 한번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 그러면 궁금해요. 그 뜨거운 특별히 벧엘교회 이제 금요 그 집회 중에서 특별한 어떤 경험을 하셨던 예배의 순간이 있었는지 네 궁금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이월 일일 날, 작년 이월 일일 날 미국에 도착을 하고 아마 이월 이일인가 삼일인가가 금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이제 금요 예배를 제가 처음 드리러 갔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그때는 이제 스와니 성전 상가에 있을 때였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 예배당에 딱 들어갔는데 정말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느껴지는 거예요.
음.
예배당에 앉아서도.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본당이 이제 막 이제 이천삼백 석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지금은 또 그게 또 어려운데, 당시는 이 의자 밑에 또 이렇게 휴지를 놓을 수 있는 선반 같은 게 있었어요.
커지셨잖아요. 예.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한 오륙백 석 정도니까 모든 의자에 저희 교회는 티슈가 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왜 있나 했는데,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 눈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음. 음음.
금요일 날 처음 예배를 드리는데 이게 너무 황당한 거죠.
네.
뭔가 막 힘들어서 뭐 이런 눈물이 아니라, 그러니까 기쁨에 차서 나오는 눈물인데 눈물을 흘리는 나도 좀 어이없어 하는 <laughs> 이러면서 예, 예, 예.
음. 음. 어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예.
어 네.
그러니까 아직도 그 첫 예배는 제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 자리마다 티슈가 있구나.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성전 없으니까 성도님들이 우스갯소리로 얘기해요. 아, 지금 없으니까 우리 손수건 챙겨와야 된다고 막 그런 얘기들 하시는데, 어, 그런 은혜에 나도 모르는 그런 감동과 기쁨의 눈물이 시도 때도 없이 나오고, 어떤 날은 주일 찬양을, 목사님 찬양을 딱 끝냈는데 축도가 끝났는데 저는 어려서부터 찬양사역을 했기 때문에 제 감정 컨트롤 되게 잘하는 편이거든요.
<laughs> 네. 음. 아. 음음음. 음음.
그러니까 저는 찬양사역 하면서 노래하다가 울면 그건 아마추어다 이렇게 배워서 그런 컨트롤 되게 잘하는데 어느 한 주는 축도가 끝나고 찬양이 하는데 제가 대성통곡이 터져가지고 막 성도님들이 휴지를 갖다 주고 아니 갑자기 목사님 왜 저래 무슨 일이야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랬던 적도 있고요.
<laughs> 네. 음. 어. 네.
어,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와보셔야 아는데 <laughs> 네, 뭐 나는 네, 그러니까 어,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도 금요일마다 그렇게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있고 예, 은혜 받으면 성도들도 예, 진짜 너무 좋은 분들이 많고 예, 그런 기억에 남는 예배는 그런 것 같고 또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그 광야 성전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음. 음. 네. 그쵸. 네. 네. 음. 네. 음.
제가 콜린스힐 그 하이 스쿨을 빌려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뭐 금요일 날 금요 예배와 주일 예배를 콜린스힐 하이 스쿨에서 드렸는데 금요일 날 이제 여기 학교에 행사가 있으면 또 예배를 못 드리는 경우들도 많았어요.
어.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그 광야 기도회라고 그래가지고 저희 스와니 스포츠 센터 그 한 그 대기실이 있는데 거기 한 이백 명 정도 들어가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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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이제 기도회하고 거기서 새벽 예배 주중에 드리고 주말에는 콜린스힐에서 예배 드리고 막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광야의 시대를 그렇게 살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희 교회 처음 이제 어 사서 지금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입당해서 입당 예배를 드리는 날, 아 정말 예, 그 이천 명 성도가 다 한 자리에 모여서 어린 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그 한 자리에 다 모여서 함께 정말 이제 정말 우리의 집이 생겼다.
아. 네. 어 광야처럼. 음음. 네. 아 네. 음. 너무 감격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예, 아마 미국에서 집을 사면 그런 기분일까요?
음.
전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예, 그것보다 좋진 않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다들 진짜 성도들이 정말 기쁨의 그런 천국 잔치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진짜 너무 감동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아니 지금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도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를 들으면서도 간접 경험한 것 같아요. 제, 제, <laughs> 제가 그 벧엘교회 지금 가운, 정 가운데 서 있는 느낌이 나는데 너무너무 감격스러우셨을 것 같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어, 아유, 감사합니다. 네.
또 이 아틀란타에 이렇게 정말 좋은 예배, 뜨거운 예배가 이렇게 있다는 게 정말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 정말 큰 행운인 것 같아요.
네. 음.
목회자로서.
네.
어, 요즘에 진짜 한국은 더 어렵고 힘들고 코로나 겪으면서 뭐 오 층은 사 층으로, 사 층은 삼 층으로, 삼 층은 이 층으로, 이 층은 일 층으로, 일 층은 지하로, 지하는 없어지고 그렇게 성도들이 줄어만 가는 것을 경험하다가 부흥이 없다고 하는 이 시대에 이 미국 땅에서 그 부흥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이 목사로서 과연 내가 앞으로 사역하면서 이 경험이 얼마나 큰 내게 도움이 될까, 또 내게 얼마나 큰 성장의 원동력이 될까 생각하면 감사한 거죠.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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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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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너무 감사하죠.
예, 정말 그 부흥을 실제로 경험했느냐 못했느냐의 차이는 엄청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목사로서.
음. 네.
예, 그래서 지금 그 부흥을 어, 현장에서 경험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자 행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벧엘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제 다음 세대를 향한 비전이라든지 또 이제 목사님께서 오랫동안 찬양 사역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음악 목사님으로 계시고, 그러면 다음 세대의 예배자들에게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좀 해주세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아틀란타 벧엘교회의 부목사이니까 어, 저희 교회의 비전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교회, 그리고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는 교회입니다.
음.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어떻게 보면 교회의 뭐 슬로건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이게 너무 저도 은혜가 되고 어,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사역자들이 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네.
어, 특별히 제가 이제 찬양 인도를 하고 어, 다음 세대의 예배자들에게 어떠한 사역을 가지고 할까 어, 그런 생각을 하다가 저희 교회에서 이제 올해부터 오 주차가 되는 주일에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광야 성전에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전교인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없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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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오월부터 새 성전에 들어가고 어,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전교인이 한 번에 모일 수 있는 어, 본당이 생기고 나서는 어, 저희가 이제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그것은 언어가 같아야 되고 같은 예배로 어, 드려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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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사님이 선포하시고, 그래서 저희 교회는 어, 한글 예배를 어, 계속해서 추구하고 있고, 어린 아이들도 주일에 대예배를 꼭 드리게끔 어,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아이디어를 낸 것이 오 주차가 있는 주일에는 우리가 연합 예배로 드리면 좋겠다.
음. 온 아이들 다 같이요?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주일에는 열한 시 예배 한 번만 드리고요.
네.
어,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유월에는 이제 교육부가 주관을 합니다.
오, 네. 음.
그래서 고등부가 주관을 했고, 고등부가 그래서 고등부 아이들이 다 단체 티를 입고 나와서 특송을 하고, 그리고 고등부 worship팀이 어, 저와 저희 찬양팀과 같이 worship 댄스도 하고, 어, 그리고 고등부 목사님이 나와서 사회 보고 또 부장님이 기도하고 어, 그래서 정말 온 세대가 어, 함께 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는 어, 그걸 지금 기획해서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음. 인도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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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성도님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은혜들을 받으세요.
네. 네.
자녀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주축이 돼서 어, 하고, 또 다음 달에는 이제 중등부가 어, 또 할 예정이고, 아, 네, 있습니다.
어. 음. 음. 음음. 음. 중등부가. 다음 달도 오 주가 있나요? 아.
예, 그래서 예, 그렇게 이제 팔월에는 그렇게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연합으로 이제 드려지는 예배들이 있을 때는 어, 그렇게 온 성도가 함께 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어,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한 가지 어떻게 보면 예배에 대한 이벤트라고 할까요?
<laughs> 네. 음. 아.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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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그걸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어, 반응도 아주 좋고 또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고, 예, 특히 우리 고등부 아이들 중에는 한국말을 잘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어. 네네. 그쵸.
근데 그런 아이들도 다 한국어로 특송을 하고 어, 이렇게 하니까 어, 정말 교회가 하나가 되고 어, 무엇보다도 그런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시대의 아이들이 대학은 특히 미국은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저도 아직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돼서 잘 모르는데 대학만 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또 타주로도 많이 가고 네.
예, 타주로도 많이 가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신앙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이 있으신데 어, 어떻게 하면 정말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을 수 있을까?
네. 음. 음. 네.
어, 그런 부분들을 어, 저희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많이 고민하고 어, 또 회의하고 또 실질적으로는 행사나 이런 예배로 어, 나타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게 되게 울림이 있네요, 목사님.
네. 네. 그 정말 저도 이 교회 와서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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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정말.
네.
네.
진짜 영어 못하는 아들, 애들은 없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한국어를 못해서 어, 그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부모와 소통도 덜 되고 네.
예.
그럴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꼭 한글 예배를 드리도록 권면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아, 저희는 그것도요.
음. 음. 네.
그래서 저기 뭐야, 고국 방문 프로젝트라고 그래서 어, 그렇게 어른 예배도 참석하고 금요 예배도 드리고 또 봉사도 하는 아이들은 일 년 동안 이렇게 집계를 해서 이제 한국에 보내주는, 어, 내년에 이제 그래서 내년 유월에 아마 갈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어. 네. 음. 오. 오.
그래서 아이들도 좀 동력이 되죠.
오. 네네.
예, 한국 좋아하니까.
네. 오 너무 좋은데요.
예, 그래서 교회에서 폭발적인 지원을 해주고, 예.
네. 와. 그럼 한국 가서 뭐 또 좀 프로그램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한국에서 그 성락성결교회랑 자매 결연을 맺어가지고 그 교회에 영어 캠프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어, 국내 선교지들 탐방도 하고 또 관광도 하고 어, 주일엔 예배도 같이 드리고, 예, 그렇게 이제 지금 프로그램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어. 어. 아 네. 아 몇 명 정도가 가요?
뭐 한 삼십 명 가까이 받는 것 같아요.
삼십 명.
네, 근데 이제 그 딱 그 말하는 기준에 되는 아이들만 신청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열심히 예배드리겠는데요.
네네. 어, 그렇죠.
<laughs> 아이들에게 좋은 motivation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다음 세대를 이렇게 생각하고 같은 예배의 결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벧엘교회, 또 우리 이수민 목사님의 사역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목사님, 오랫동안 이제 찬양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 혹시 목사님 삶 가운데서 좀 인생 찬양만이 인생 찬양이라고 소개해 주실 만한 곡이 있으신지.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정말 멋진 곡들, 유명한 곡들, 음, 특별히 막 음역대가 높은 곡들, 어, 그런 곡들을 즐겨 부르고 좋아했었는데, 벧엘교회 와서 이제 여정이라고 하는 찬양을 처음 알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어, 네.
네, 그거를 저희가 구 주년 예배 때도 부르고 또 입당 예배 때도 불렀는데, 어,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제 스스로 감정 컨트롤을 잘 하는데 어, 그 순간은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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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입당 예배 때도 영상을 보면 어, 잘못 보면 제가 이제 삑사리가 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 눈물이 예, 나서 그걸 참고 부르느라 아, 되게 어, 힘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 찬양을 들을 때마다 어, 굉장히 은혜롭고 또 근데 웃기죠.
음. <laughs> 보겠습니다. <laughs> 아. 음. 음.
사실은 벧엘교회 십 년 역사에서 저는 이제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어, 한 오 년 육 년 되신 분들이 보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음.
이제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된 목사가 막 그 여정을 부르면서 어, 지금까지 나의 여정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데 어, 막 울고 이러니까 얼마나 웃기겠어요.
<laughs> 대성들. <laughs> 네.
그리고는 사실은 담임 목사님 정도 되시는 분들이 아 그래 십 년의 세월을 보니까 진짜 하나님의 은혜구나 한데 어, 단순히 벧엘교회의 여정뿐만이 아니라 그 찬양을 부르면 어, 저를 이 미국 땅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어, 물론 굽이굽이마다 때때마다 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었고 어, 정말 보이지 않는 길을 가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었고 어, 구부러진 길처럼 느낄 때도 있었지만 지금 이제 와서 제가 보니까 그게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어, 제가 깨닫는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본인의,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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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그렇기에 그런 그 여정을 부를 때 우리 벧엘교회를 이끄신 하나님의 은혜뿐만이 아니라 어, 저와 또 저희 가정의 어, 삶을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어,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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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지금까지 나의 여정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이수민 목사님의 찬양을 통해 들어봤는데요. 어, 너무나도 은혜스럽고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게 사용하시는 우리 목사님이 앞으로 아틀란타에서 귀하게 쓰임
감사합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받으시기를 저희 프레이즈온도 응원하고 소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수민 목사님과 함께한 프레이즈온, 오늘의 찬양이 특별히 여정이라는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삶에 깊은 울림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프레이즈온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나의 여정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